많은 사건에서 해당 징계가 부당한 것을 다투면서 실체적 정당성에 대해서만 다투고 절차적 정당성에 대해서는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교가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대상자에게 소명 기회를 부여하지 않았다는 점을 주장 입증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무사건 전문 법무법인 청성의 송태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노무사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국공립학교 교원, 사립학교 교원의 교원소청 심사 청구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교원소청 심사 청구 사건을 맡아 승소했던 사례들과 꿀팁도 함께 말씀드리고자 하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변호사님, 혹시 그 교원소청 심사 청구가 뭐죠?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교원, 선생님, 교수 등이 징계 등 불리한 처분을 받을 경우에 교육부 산하의 교원소청심사위원회에 구제 신청하는 절차를 의미합니다. 좀 더 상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누가 할 수 있냐입니다. 유치원에서부터 초중등학교 및 대학교에서 근무하는 국공립학교, 사립학교 교원이 소청심사 청구를 할 수 있는 대상자인데요. 교원이란 유아교육법, 초중등교육법, 고등교육법 등에 명시된 선생님, 교수 모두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다만 초중등학교 기간제 교원, 국공립학교, 사립학교의 행정업무 담당하는 직원, 조교, 고등교육법 제17조의 겸임교원 등은 소청심사 대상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어떤 경우에 할 수 있나입니다. 징계처분, 그 밖에 그 의사에 반하는 불리한 처분을 받았을 경우 소청심사를 청구할 수 있는데요. 징계에는 파면, 해임, 정직, 감봉, 견책을 받았을 경우 소청심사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불리한 처분에는 재임용 거부, 면직, 직위해제, 휴직, 강임, 전보 등이 있습니다. 용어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강임은 교장에서 평가사로 좌천시키는 것처럼 직위를 낮추는 것을 의미하고, 전보는 강제로 다른 장소로 인사발령을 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쟁점이 되는 것이 학교에서 주의 또는 경고를 받았을 경우 소청심사를 청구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데요. 경고는 징계가 아니기 때문에 주의, 경고가 말 그대로 경고를 하는 것에 불과하여 어떠한 불이익을 주는 것이 없다면 그 밖에 불리한 처분에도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소청심사 대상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어떤 방법으로 제기할 수 있나입니다. 교원은 처분이 있은 것을 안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교원소청심사위원회 우편, 온라인 등으로 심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30일이라는 기간인데요. 이를 지나면 심사를 받지 못하고 각하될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소송과 비교해서 교원소청 심사 청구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냐입니다. 첫 번째는 민사소송과 비교했을 때 인지송달료 등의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민사소송보다 빨리 결정이 난다는 점입니다. 소송을 할 경우에는 길게는 1년, 2년까지 소송이 길어질 수 있는데요. 교원소청 심사 청구를 한 경우 일반적으로 심사 청구를 제기한 지 60일에서 90일 이내에 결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소청심사 청구를 할 경우 소청심사 청구 결정이 있을 때까지 해당 학교에 대하여 후임자를 보충 발령하지 못하게 강제한다는 점이 있는데요. 그렇기에 좀 더 안심하고 청구의 부당성에 대해 집중해서 다툴 수 있게 됩니다.
교원소청심사위원회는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나요?
소청심사를 청구하면 우선 담당 조사관이 지정되게 되고요. 피청구인인 학교의 답변서의 제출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 이후 답변서와 그에 대한 반박사문이 서로 오가게 됩니다. 그리고 심사기일이라는 것이 잡히게 되는데요. 심사기일이란 청구인과 피청구인이 세종시에 있는 교원소청심사위원회에 가서 서로의 주장을 얘기하고 교원소청심사위원회에 속한 위원분들이 질의를 하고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를 하는 과정입니다. 보통 청구를 제기한 지 60일 정도 후에 잡히게 되는데요. 일주일 전에 날짜를 통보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원소청심사위원회의 결정은 심사기일 다음날 오전 10시에 나오게 되는데요. 다만 다음날 알려주는 것은 결과에 불과하고요. 결정서는 30일 이내에 우편으로 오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소청 결정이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아서 이에 대해 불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교원지위법에서는 그 결정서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립학교의 경우 30일 이내에 교원소청심사위원회를 피고로 하여 행정소송을 제기하게 되고, 국공립교원의 경우 처분권자인 대학교 총장이나 교육감 등을 피고로 하여 행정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교원소청 결정은 어떤 효력이 있죠?
교원소청 결정에는 각하결정, 기각결정, 취소 또는 변경결정, 확인결정, 이행명령결정 총 5가지가 있는데요. 교원 입장에서는 취소 또는 변경결정을, 학교 입장에서는 각하 또는 기각결정을 받은 경우 승소했다고 표현하겠죠. 결정 효력은 결정서가 당사자에게 도달한 날 발생하게 됩니다. 다만 취소 또는 변경을 명하는 결정은 소청위원회가 원처분을 취소 또는 변경하는 것이 아니라 처분권자인 학교에게 원처분을 취소 또는 변경하도록 명령하는 결정이므로 결정의 효력은 처분권자가 원처분을 취소 또는 변경하는 날에 발생하게 됩니다.
피청구인이 학교가 소청 결정을 따르지 않고 있는 경우에 해결을 어떻게 할 수 있죠?
네, 교원지위법에 따르면 심사위원회의 결정은 처분권자를 기속하고 만일 상당 기간 동안 구제조치가 이행되지 않을 경우 관할청에 의해 구제명령 1회 2천만 원 이하의 이행강제금 또는 행정형벌 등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행강제금 액수가 크기 때문에 학교를 간접적으로 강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교원소청 승소 꿀팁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제가 교원소청을 여러 번 하면서 승소했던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징계 등 기타 불리한 처분이 적법하기 위해선 그 내용이 적법해야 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이루어지는 절차 역시 정당하여야 합니다. 법적으로는 실체적 정당성, 절차적 정당성이라고 하지요. 많은 사건에서 해당 징계가 부당한 것을 다투면서 그 내용, 즉 실체적 정당성에 대해서만 다투고 그 절차, 그 절차적 정당성에 대해서는 다투는 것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절차적 하자를 입증하는 경우 그 해당 처분 자체의 취소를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절차적 하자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다투는 것이 제가 말씀드리는 승소의 꿀팁입니다. 제가 쓴 블로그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절차적 하자를 입증한 경우 화면과 같이 징계 및 불리한 처분 자체가 위법해지게 되고 실체적 하자 입증도 하기 더 쉬워지는데요. 절차적 하자가 명백한 경우 교원심사위원회에 출석할 필요가 없이 서면심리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절차적 하자가 존재함을 잘 주장 입증하는 경우 유리한 점이 매우 많습니다. 교원소청위원회 그리고 판례에서 얘기하는 대표적인 절차적 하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교원에 대한 징계 사유는 구체적이어야 하며 구체적이지 않고 추상적인 경우 절차적 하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사립학교법 제64조의 2에 의하면 징계 의결 요구권자가 제64조의 규정에 의하여 징계 의결을 요구할 때에는 징계 의결 요구와 동시에 징계 대상자에게 징계 사유를 기재한 설명서를 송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판례는 그 이유에 대해서 징계 대상자로 하여금 어떠한 사유로 징계 회부에 되었는지를 사전에 알게 함으로써 징계위원회에서 그에 대한 방어 준비를 하게 하라는 것이라고 판시하고 있는데요. 공무원에 대한 경우도 마찬가지죠. 따라서 징계 대상자에 대해서 징계 사유를 서면으로 통지할 때에는 징계의 실질적 사유가 되는 구체적 사실 또는 비위 내용을 기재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점을 잘 주장 입증하는 경우 화면과 같이 절차적 하자가 존재하여 청구인이 방어권과 불복권을 침해당하였기에 위법하다라는 판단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조사 과정이 부당하였다면 소명 기회를 부여하지 않았다는 점을 잘 주장 입증해야 합니다. 사립학교법 제65조 등에서는 징계사건 심의 시 진상조사를 하고 대상자 진술을 들을 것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국공립학교 공무원에 대한 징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사 과정에서 학교가 부당하였다고 생각된다면, 부당한 조치를 해왔다고 생각한다면 학교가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대상자에게 소명 기회를 부여하지 않았다는 점을 주장 입증해야 합니다. 학교가 조사 과정에서 비위행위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경우 역시 방어권 침해라고 할 수 있죠. 판례 및 교원소청심사위원회 역시 화면과 같이 징계나 불리한 처분을 받는 대상자에게 형식적이 아닌 실질적 소명 기회를 부여하여야 함을 강조하고 이를 위반한 경우 절차적 하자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위원 구성이 적법한지 여부 등 사립학교법에 따른 절차 위반 여부를 주장 입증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사립학교법 제62조에는 교원징계위원회 구성에 대하여 규정하고 있으며 해당 규정은 강행규정으로서 위원 구성을 지키지 않는 경우 그 징계는 그 절차 하자가 명백하여 바로 취소되게 됩니다. 교원징계위원회에서는 화면과 같이 위원 구성이 부적법한 경우 실체적 하자 여부를 살펴보지도 않고 전체를 취소한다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변호사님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사건은 어떤 것이 있었나요?
사립학교에 다니는 교수의 재임용 거부 사건을 했던 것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절차적, 실체적 하자를 종합적으로 주장한 결과 승소할 수 있었습니다. 교원소청 심사 청구 사건은 법원과 달리 교원소청 심사위원회 심사기일에 직접 가서 많은 얘기를 위원분들께 해야 하는데요. 위원분들이 여러 분 계시기 때문에 많은 위원분들께 조목조목 조리 있게 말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없는 전문가보다는 경험이 많은 변호사나 전문가를 대동해서 같이 대응하는 것이 꼭 필수라고 할 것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데요. 만약 학교에서 부당한 징계를 당하였거나 불리한 처분을 받았을 경우 이번 영상을 꼭 참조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